안녕하세요. 최요한목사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코로나19가 범상치 않습니다. 연일 확진자의 숫자가 갱신되고 있고 1000명에 육박한다는 소식도 듣게 됩니다. 한 분 한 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하도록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믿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 선물로 허락해 주신 믿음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있지 않는지 점검해 볼 수 있는 기준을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선물로 주어지는 믿음, 그 선물이 나에게 주어졌는지, 그 선물을 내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바꿔 소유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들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소유하게 되면 우리의 생각이 변한다는 겁니다. 사람의 변화, 존재의 변화는 다양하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가장 큰 특징은 생각이 변한다는 겁니다. 이걸 좀 달리 얘기하자면 가치의 변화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우리들이 믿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우리의 존재의 변화를 의미하는 건데, 그 변화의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의 생각이 변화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을, 내가 경험하는 일상을 하나님의 은총의 관점에서 바라보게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내 삶, 내 일생을 내 중심으로, 내 가치로, 그리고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결정했다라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는 겁니다. 은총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는 것은 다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욥기를 읽어보면 그 의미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욥기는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만은 욥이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 중에 하나, 특별히 생각이 변화됐다라는 이 의미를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욥의 고백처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가르침 가운데 욥에게 주셨던 것처럼 나는 창조주다, 주권적으로 행한다라는 그 하나님의 가르침 속에 바로 담겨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 일상, 내 삶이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고 그 다스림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내 생각, 내 계획, 내 의도와는 다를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가장 좋은 것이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바로 내 삶을 은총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받았다라는 것, 특별히 믿음을 선물로 받았다라는 것은 내 생각이 바뀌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의 삶, 나의 일상을 은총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두 번째로 저희들이 또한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말이 변한다는 겁니다. 존재가 변했다는 것 여러 가지로 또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존재의 변화는 말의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유명한 명제가 있습니다. 하이데거가 한 명제죠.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라는 하이데거의 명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을 나타내는 혹은 그 사람의 존재의 본질을 나타내는 것 중 하나가 언어, 말이라는 겁니다. 말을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안다는 겁니다. 하이데거가 어렵게 표현했습니다마는 우리의 일상에서 경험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떠한 말을 하는지, 그 사람의 언어 습관이 어떠한가를 살펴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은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다. 돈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돈 얘기만 합니다. 이성에 관심이 많은 사람은 이성에 대한 이야기만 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 그 사람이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선물로 믿음을 받으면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고 그 존재의 변화는 말의 변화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말이 변한다는 건 그것은 세속적인 언어가 아닌 신앙의 언어를 사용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의 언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감사의 말이고 축복의 말이며 격려의 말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내 인생을 돌아보며 순간순간 하나님께는 감사하는 겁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모든 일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것. 그러므로 하루하루를 은총 안에 살아감을 기뻐하고 감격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의 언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와 더불어 살아가는 이웃에게 적용된다라면 그것은 바로 축복과 격려, 그 사람을 살리는 언어, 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신앙의 언어를 사용한다라는 것, 그것은 아주 쉽게 설명드리자면 하나님께는 감사하는 것이고 이웃은 격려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상을 살아보시면 많이 경험하는 것이겠습니다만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감사가 아닌 저주를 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거나 불만과 불평을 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할 때 저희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면 신앙의 언어는 감사의 언어임을 기억해야 될 것이고, 더불어 신앙의 언어는 누군가를 질책하고 책망하고 누군가를 가르치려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고 격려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이 믿음을 갖게 될 때 가지게 되는 두 번째 우리의 말의 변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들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체적인 행동이 변화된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존재가 변화됐다는 것은 생각이 변화되고 말도 변화되겠습니다만은 생각과 말의 결과로서 행동이 변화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겁니다. 우리의 행동이 변화된다라는 것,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일상의 삶이 극적으로 변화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상의 삶, 그것은 예전과 그다지 달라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행동이 변화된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우리의 행위, 그것이 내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동하게 된다는 겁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어떠한 일을 하지 않을 때에도 내 유익 때문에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성경은 자기 헌신 혹은 희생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며, 예수님의 표현으로 바꾸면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믿음을 소유하게 되면 구체적인 삶의 변화, 행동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예전에는 내 유익을 위해서 행동했더라면 이제는 누가 강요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헌신과 희생, 자기의 십자가를 짐으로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행하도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삶으로 변화되어지는 겁니다. 그러할 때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점검해 볼 때에 내 생각이 바뀌었는지, 내 말이 바뀌었는지, 나의 행동이 바뀌었는지 하나하나 점검해 보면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한 분 한 분들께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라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된 시간 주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귀한 교훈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 잘 간직하고 그 믿음에 따른 변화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삶의 평안을 더하여 주시는 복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